한국경제TV 생생한 실전 투자 정보 와우퀵.
월 5,000원 커피값으로 투자 정보가 내 손 안에 배달됩니다. 와우퀵 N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고처 2부 시작하겠습니다. 다소 조금은 힘들었던 12월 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또 힘차게 12월을 시작하는 그런 시점에서 국고처 2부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국고처 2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참여 방법 소개시켜드립니다. 전화와 문자로 참여 가능하신데요. 전화는 070-4941-0225번, 문자는 샵 8181로 참여 가능하십니다. 종목명, 매수가, 비중 보내주시면 제가 이 시간 또 귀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시청자를 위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즘 이 데일리 모닝 리포트 감은숙의 멤버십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아래로 나가고 있는 번호로 02-3490-4504로 신청하시면 데일리 모닝 인사이드 리포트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매주 월요일 진행됩니다. 월요일 요거를 신청하시고 그리고 와우넷 홈페이지 또는 와우밴드에 감은숙 전문가의 소식받기를 신청하시거나 아니면 월요일 아침 8시 30분 정도 와우넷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데일리 모닝 리포트 왼쪽 게시판을 클릭하시면 오늘의 오미주, 미인주들과 그리고 시황, 미국 증시, 국내 증시, 또 이슈 종목들을 저희가 보기 좋게 투자할 만한 종목들을 올려드렸으니까요. 꼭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12월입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12월 달 좋은 또 무료 강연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서울과 부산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이번 강연회는 아래 나가고 있는 우리 대표님들, 국고처의 메인 대표님들이시죠. 서울 강연회가 12월 13일 토요일 서울 여의도 화재보험 강단에서 진행이 됩니다. 제가 또 진행하는 시간이 10시 40분인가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오전 타이밍입니다. 미리 그날 스케줄 비워두셨다가 여의도에 오셔서 또 좋은 내용들 들으시고요. 12월 21일 일요일 날도 있습니다. 일요일 날은 부산입니다. 이상로 대표님과 김민재 대표님, 저와 함께 또 부산일보 소강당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이때는 또 오후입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12월 달 강연회는 처음입니다. 항상 1월 달에 증시대 전망을 했었는데요. 이번 이 12월 특별히 국고처의 한국경제와우넷 대표 파트너님들이 준비한 이 시간은 큰 그림에서 본다면 아마 미리 보는 2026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뜨거웠던 2025년 크게 수익을 내지 못하셨던 분들이라면 국고처 대표 전문가님들과 함께 12월 달 무료 강연을 통해서 여러분들 2026년을 준비하시는 그런 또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1월 달 어찌 보면 2025년이 시작돼서 코스피에서는 가장 큰 음봉이 시작됐던 그런 1개월이었었고요. 또 금요일 날 코스닥은 반전이 나왔던 그런 한 달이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 그리고 11월 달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외국인들의 대량 매도세에서 바로 지난주 같은 경우는 지난주 금요일 코스닥으로서의 매수가 전환되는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자, 이번 한 주간 증시 흐름들을 볼 때에 어쩌면 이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들이 정리가 어느 정도 되어 가면서 코스닥으로 매수 전환이 된 흐름들, 그리고 또 하나는 코스피의 매도 물량들이 서서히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사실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의 어떤 섹터를 막론하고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았었는데요. 그중에서 제일 top pick이다라고 본다면 바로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시가총액 상위인 알테오젠보다는 케어젠, 펩트론, 리가켐바이오, 그리고 또 로봇 관련주가 뜨거웠었죠. 제가 지금 들어오기 전에 보니까 우리 유튜브 댓글창에 로봇에 대한 이슈들이 굉장히 뜨겁게 막 오르고 있습니다. 로봇 관련주를 제가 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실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섹터들이 바로 로봇 완제품도 좋지만 액추에이터, 감속기, 로봇의 부속품을 보시라 그랬었어요. 모든 산업은 소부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이체전지도 그렇고 심지어 로봇도 처음에 소재, 부품, 그리고 완제품이 만들어지고 차후에 반도체 같은 경우는 후공정이라고 하지만 로봇 같은 경우도 그렇고 사후 관리가 또 중요한 거죠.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자동차를 하나 딱 구매를 했을 때 뭐 엔진오일이 고장나고 뭐가 잘못됐다고 해서 자동차를 1, 2년 만에, 아니 뭐 물론 매니아들은 자동차를 바꾸긴 하겠지만 보통 저희 같은 서민들은 한번 샀다 하면 2년, 3년, 4년 이상은 또 타잖아요. 또 그래야 되는 거고. 그런데 그 이후에 또 사후 관리들, 부속품들은 계속 교체를 합니다. 심지어 타이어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흐름에서 본다라면 바로 이 로봇도 감속기, 액추에이터, 또 휴머노이드 같은 사람으로 따지면 관절이죠. 이런 것들이 또 SBB테크가 금요일날 상한가를 가고 했었는데요. 제가 지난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감은숙의 주식대학을 검색해 보시면 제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또 유튜브를 듣고 계시는 분들은요. 감은숙의 주식대학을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laughs> 구독을 하십시오. 왜냐? 제가 매일 3시 30분에 마감 시황을 무료로 풀어드립니다. 그런데 이 마감 시황에서 그냥 마감 시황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일, 모레, 앞으로 우리가 당장 내일이나 모레쯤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을 제가 바로 체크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수요일 날 저녁, 여러분들 다시 보기 한번 보세요. 수요일 날 마감 시황 얘기에서 제가 로봇을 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로봇이 갈 때가 됐으니까 로봇 관련주를 보시되 어떤 종목을 위주로 봐야 되는지 바로 SBB테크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뉴로메카 이런 종목들을 쭉 이렇게 찍어드렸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꼭 구독을 하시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여기에 또 하나 11월 달 외국인들의 코스피 순매도가 14조 5천억이었습니다. 이게 다 팔아서 뭐 하려고 그러나 <laughs> 싶을 정도로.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또 고환율이죠. 이 고환율에 대한 부담, 그리고 인공지능에 대한 고점론, 그리고 단기 유동성에 대한 경색, 이런 것들이 바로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흐름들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다행인 건 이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코스닥으로 조금씩 옮겨져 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돌아오는 주간에는 12월 첫 주간에는 코스닥 흐름들이 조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대한 부분들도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달의 조정, 11월 달의 조정, 바로 valuation의 부담을 덜어내고 12월 산타랠리가 바로 올 것인가 라는 그런 기대감인데 여기에 대한 해답, 우리가 항상 11월, 12월이 되면 배당주와 그리고 또 IT의 성수기, 또 12월 달 산타랠리가 과연 올 것이냐 이런 의문점, question mark를 찍게 되는데 그거에 대한 해답을 잠시 후 무료 방송에서 속 시원하게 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이 900을 탈환할 것인가? 이런 가운데 탈환 흐름들, 외국인 기관들은 1조 원 이상 싹쓸이, 깡그리 매수를 했습니다. 코스닥이 900을 탈환하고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순매수는 의미 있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그리고 제약 바이오 및 로봇주들이 강세를 보였었고 또 하나는 전일자의 미국 증시가 또 반등이 나왔습니다. 미 증시는 블랙 프라이데이에 대한 소비 기대감. 그런데 또 하나 뉴스를 보면 블랙 프라이데이에 대한 소비 기대감들이 있었지만 다른 해와는 조금 다르게 사뭇 소비의 어떤 흐름이 조금은 좀 매출이 줄어들었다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또 인플레이션이라든지 미국의 어떤 경기에 대한 우려감들 이런 것들이 또 영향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가운데 금리 인하 기대감 속에서 미국 증시는 연일 강세 그림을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 반등에 맞서서 또 12월 첫 날 월요일 증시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이런 조정은 또 여러분들께 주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지난주에 상담해 드렸던 종목들 그리고 참여 방법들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아래로 나가고 있는 번호 070-4941-0225번 그리고 문자는 샵 8181로 참여 가능하십니다. 벌써 많은 종목들이 전화가 와 있습니다. 항상 전화하라고 해놓고 연결이 안 된다 하고 불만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laughs> 문자도 참여 가능하시고 그리고 또 유튜브에 올려주시는 종목들을 가지고도 여러분들께 제가 또 메모를 했다가 공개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니까는요. 같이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또 내 종목에 대한 고민 해결하시고 그리고 종목 교체를 해야 된다면 어떤 섹터로 어떤 종목으로 교체하는 게 좋을까 이런 것들도 감은숙 전문가와 함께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지난주에 상담해드렸던 종목들 한번 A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또 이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우리 또 안인기 대표님이 해주셨는데 또 안인기 대표님 인기가 너무 좋아서 이 자리를 또 뺏기는 게 <laughs> 아닌가 싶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또 우리 안 대표님이 상담해 주셨던 종목들 첫 번째 종목이 테스였는데요. 테스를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테스를 다시 한번 AS 리뷰를 하려고 했던 이유가 한 주간 동안 반도체의 흐름이 조금 부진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가운데 또 이게 로봇이 오르고 제약 바이오가 오르고 하니까 반도체는 또 이게 어려워지나 또 여기다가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조정을 받았고요. 또 전일자에 엔비디아 주가가 하락했던 모습이었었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반등을 했는데 엔비디아 AI 거품론들이 언급이 되면서 엔비디아 주가가 하락을 해서 우려감들을 갖고 계실 텐데요. 자, 먼저 테스는 48,442원 30% 비중이었습니다. 지난주에 상담해 드리고 나서 다행히 주가 하락보다는 바닥을 좀 다져주는 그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저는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아래로 손절가는 37,500원 잡아드리고 위로 단기 목표가는 48,000원 정도. 그리고 사실 이 구간만 돌파한다라면 저는 52,000원까지도 충분히 반등 여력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그대로 좀 보시고 기관들의 수급이 다시 유입되기 시작했으니까 기관들의 수급을 보면서 아래로 손절가만 보시고 위로는 매물대 돌파 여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바로 대주전자 재료였습니다. 2차 전지 음극재 관련주이죠. 그래도 다른 기술주에 비해서 2차 전지가 지난주 한 주간은 조금 나아졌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에요. 멤버십 회원님들을 대상으로 감은숙의 멤버십이 지금 와우넷 굉장히 뜨겁습니다. 한 400명 이상 정도 지금 현재 멤버십 회원으로 계시는데 제가 지난주, 지지난주 2주 동안 서비스 차원에서 저녁 7시에 멤버십 회원님들 넥스트 거래소 리딩을 했었어요. 그리고 매주 월요일 날 감은숙의 야자넥이라는 시간이 있는데 야간 자율 넥스트 거래소 타임입니다. 이건 무료예요. 무조건 7시에 들어오셔서 넥스트 거래소, 직장인들 왜 퇴근하면서 우리 PD님도 퇴근하실 때 제 방송 <laughs> 들으시면서 주식을 하시면 종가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7시부터 8시까지 넥스트 거래소 애프터마켓 종가 매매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화요일 날 제가 공개 방송을 매주 하잖아요. 그 매수한 종목을 화요일 날 8시에 출발하면서 바로 리딩을 해드리는데 굉장히 이 시간이 뜨겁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엔캠, 천보, 대주전자재료 등등의 수요일 날 넥스트 거래소 종가 종목으로 매수를 하시라 그랬어요. 이 정도 가격이면 충분하다라는 설명을 드렸는데 이분은 지금 82,860원에 매수를 하셨습니다. 아마도 그때 제가 지난주에 상담을 했다면 7만 원 정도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좀 드렸을 것 같은데요. 현재 시점에서는 그대로 홀딩을 하시고요. 15% 비중이시라면 그냥 쭉 가져가십시오. 대주전자재료는 올 연말 지나고 내년 상반기쯤이면 추가적인 반등도 나오면서 실적도 다시 개선되는 그림들이고요. 2차 전지 대부분의 종목들이 2026년 실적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2026년 상반기까지는 홀딩하시라는 전략 드리면서 저는 1차 목표 주가 10만 원 그 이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세 번째 종목이 바로 현대차였습니다. 아무래도 업종 대표 종목들을 제가 이제 준비를 했는데 현대차 매수 단가가 28만 7천 원에 10%. 자, 요 종목도 살짝 단기 고점에 매수를 하셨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그대로 그냥 홀딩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중장기적 관점으로는 사실 현대차 무리 없죠. 그런데 이제 다만 시장의 주도주가 아닌 거다라는 그런 게 조금 아쉬운 그런 모습인데요. 10% 정도 비중이시라면 저는 그냥 홀딩을 하시고요. 만약에 이번에 반등이 나올 때에 30만 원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한다라면 아주 중장기 관점이 아니라면 지금 사실 자동차 말고도 반도체, 2차 전지, 제약, 바이오, 로봇 너무 많은 섹터들 하다못해 배당 시즌이기 때문에 금융주들도 그렇고 한국전력 같은 종목들 제가 이 시간에 3만 원대일 때 엄청 많이 말씀드렸었죠. 지금 벌써 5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저희 VIP님들은 3만 원 중반에 매수해서 지금도 보유 중이신데 배당에 대한 수익도 있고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있고 원전에 대한 이슈도 있고 이런 종목으로 조금 갈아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30만 원 돌파 여부 확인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마지막 종목이 PSK였습니다. 요 종목을 37,500원에 70%. 와, 요거는 단가가 문제가 아니라 비중이 조금 문제입니다. 물타기를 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조금 지금 자리가 마지막 마지노선 자리까지 왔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지금 28,500원, 손절가는 28,500원 보시고 이 구간을 지지해 준다라면 홀딩 전략을 드리고요. 만약에 이게 지지가 안 된다면 비중을 줄이거나 매도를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반도체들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랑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월요일 날 한 번 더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35,000원 돌파 여부 확인하시고 35,000원을 돌파한다면 당연히 홀딩 37,500원까지, 그리고 35,000원을 돌파를 못한다라면 그때는 비중을 조금 줄이시고 비중이 많으니까 다른 섹터로의 또 교체 매수를 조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